퇴직하면 목돈? 아니, 연금으로 받으라고요? 정부가 퇴직연금 의무화를 추진한다는데 이거 듣자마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뭔 자다가 남의 다리 긁는 소리야. 이게 왜 말이 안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구조적으로 까발려 드릴게요. 핵심은 이거예요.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못 받고 연금으로만 받게 한다. 이게 누굴 위한 정책일까요? 개인? 절대 아니죠. 이건 금융기관 배만 불리는 아주 전형적인 호구 잡히는 구조입니다. 시바, 이걸 정책이라고 내놓는다는 게 진짜 코미디죠. 개인의 선택권을 빼앗아서 강제로 금융상품에 가둬놓겠다는 거잖아요. 자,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평생 일해서 모은 퇴직금이 있어요. 집 살 때 보태야 할 수도 있고, 자녀 결혼 자금으로 필요할 수도 있고, 급하게 사업 자금이 필요할 수도 있죠. 목돈이 필요한 순간은 인생에 반드시 옵니다. 근데 이걸 나라가 막아요. 안 돼. 넌 무조건 연금으로 쪼개서 받아. 죽을 때까지 네 돈인데 네 맘대로 못 써. 대신 우리가 지정한 금융기관에 맡겨서 야금야금 수수료는 떼어줄게. 이게 말이 됩니까? 존나 신기한 발상이죠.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지금 퇴직연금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경우가 허다해요. 내 돈이 가만히 앉아서 녹고 있는데 이걸 강제로 하라고요? 이건 구조가 사람을 망가뜨리도록 설계된 겁니다. 수익률 관리도 제대로 못하는 판에 의무화부터 들이미는 건 그냥 국민 돈을 금융기관에 갖다 바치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어요. 판단 능력이 집단으로 증발한 상태예요. 저는 이 구조에서 돈을 법니다. 왜? 이런 어리버리한 정책이 나올 때마다 자산가들은 다른 길을 찾거든요. 정보 비대칭을 이용해서 더 안전하고 수익률 높은 곳으로 돈을 옮기죠. 결국 이 제도의 피해는 정보가 부족하고 선택권이 없는 평범한 직장인들만 뒤집어 쓰는 거예요. 위기는 키워놓고 수습은 남에게 넘기는 꼴이죠. 이건 뉴스가 아니라 명백한 경고입니다. 이름값 믿고 나라가 하는 일이니 괜찮겠지 생각하는 순간 당신 지갑만 털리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